파인애플, 상큼한 맛에 입맛도 살리고 기분까지 좋아지죠. 하지만 이 과일 맛보다 더 놀라운 건강 효과를 갖고 있어요. 첫째, 소화에 아주 좋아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단백질을 분해해 고기나 생선 먹은 뒤에 먹으면 소화를 도와줍니다. 둘째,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줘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이에요. 셋째, 붓기 빼는데도 탁월해요. 몸 안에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해 다리 붓거나 얼굴 붓는 분들께 특히 좋아요. 넷째, 피부 건강과 피로 회복에도 좋아요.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에 도움되고 당분과 미네랄이 지친 몸에 활력을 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단, 공복에 많이 먹으면 속이 아플 수 있으니 식후 디저트로 드시는 게 좋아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파인애플. 한 조각씩 천천히 즐겨보세요.